짜잔! 나랑나에서 준비한 스페셜 영상. 신비아파트 귀신 닮은 사람? 아니죠. 닮은 개, Dog, 멍멍이. <laughs> 닮은 개 특집 1부입니다. 와! 저랑 아들이랑 신비아파트 귀신들이 닮은 개를 찾느라 정말 엄청 엄청 고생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이건 안 닮았잖아 생각이 들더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러블리한 마음 부탁할게요. 자, 처음 타자입니다. 벽숙이, 그리고 닮은 개는 닥스훈트. 닥스훈트는 독일에서 온 다리 짧은 사냥개로 오소리, 너구리, 오리 등을 잡는 개예요. 우리 집에도 닥스훈트를 키우고 있는데요. 물을 너무 좋아해서 짧은 다리로도 수영을 완벽하게 하는 개예요.
물 만난 고기가 바로 나게.
그 다음 귀신 무면귀. 닮은 개는 플리예요. 실제로는 눈, 코, 입이 있지만 쉽게 보기 힘들다는 개입니다. <laughs> 헝가리에서 온 플리는 다른 위험한 동물로부터 가축을 지키던 명견으로 지능이 뛰어나서 경비견으로도 활동한다고 하는데, 우와! 앞이 보일까요? 이중털이 특징인 플리는 자동으로 털이 돌돌돌 꼬이면서 뭉친다고 합니다. 파마한 게 아니에요.
눈, 코, 입을 찾아보시게.
마리오네트 퀸! 마리오네트 퀸을 닮은 개는 야, 상상도 못하셨겠지만 불테리어예요. 발레복 입은 사진이 완전 마리오네트 퀸이죠? <laughs> 실제로 불테리어는 한번 뭔가에 꽂히면 원하는 걸 가질 때까지 매달리고 달려들고 고집이 굉장히 센 친구입니다. 마리오네트 퀸의 성격과도 정말 잘 어울리죠? 충성스럽기도 하지만 공격성도 강하기 때문에 실제 만나게 되면 함부로 가서 만지시면 안 돼요.
밤새 춤춰보시게.
다음 귀신 환마기. 닮은 개는 차우차우. 와, 살아있는 곰인형 같죠? 중국에서 온 보라색 혓바닥을 가진 차우차우는 인기가 엄청 많은 견종인데요. 가족에게는 충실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약간 공격적인 면이 있다고 합니다. 가족을 생각한 환마기의 이야기와 잘 어울리네요.
난 살아있는 인형이게.
다음 귀신 호문클루스. 닮은 개는 너무너무너무너무 깜찍한 치아와예요. 치아와는 털이 짧은 단모종과 털이 긴 장모종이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단모종의 치아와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호문클루스 처음에 태어났을 때 느낌하고 치아와가 너무 비슷해서 닮은 개로 선정을 했고요. 어머머, 치아와의 성격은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laughs> 완전 호문클루스와 딱 성격이 잘 맞네요.
나하고만 친하게.
다음 귀신 골묘기. 닮은 개는 아자와크라는 개인데요. 골묘기처럼 정말 가죽만 남은 것 같은 견종입니다. 얇고 군살 없는 피부를 통해 골격과 근육이 그대로 몸에 드러나서 보이는데요. 이건 아픈 게 아니라 원래 체형과 체질이 이렇다고 하네요. 또 골묘기처럼 길쭉길쭉해서 딱 보는 순간 골묘기가 떠올랐어요. 다이어트 필요 없게. 완전 부러워. 다음 귀신 어둑신이. 닮은 개는 미니핀이에요. 사진 진짜 짱이죠. 모자까지 씌워놓으니까 이건 딱 보는 순간 어둑신이었어요. 작은 도베르만처럼 생긴 미니핀은 우리 집에서도 키우고 있는 견종이에요. 우리 집에서는 닥스훈트랑 미니핀을 키우거든요. 똑똑하고 가정용으로는 아주 좋은 견종인데요. 겁이 많아서 다른 개들을 만나면 매일 도망다녀요. 어둑신이가 만화나 고스트헌터에서 쉽게 지는 거랑 똑같죠? <laughs>
난 생각보다 약하게 아우!
다음 귀신 마고할망이에요. 닮은 개는 시츄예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보는 시츄보다 좀 미모가 있는 시츄 사진을 골랐고요. 희끗희끗한 털 색깔과 마고할망의 헤어스타일이 아주 매칭이 잘 되죠? 시츄는 성격이 온순해서 가정에서 키우기 정말 좋기는 한데 살짝, 아주 살짝 지능이 낮아요. <laughs> 그래서 더 귀여운 면이 많다고 합니다. 아주 애교 많고 사랑받는 견종이죠. 젊었을 땐 아름답게. 다음 귀신 발로우. 닮은 개는 샤를로스 울프독. 흔하게는 그냥 울프독이라고 불러요. 실제 개와 늑대 사이에서 태어난 견종입니다. 늑대의 장점이 들어오면서 몸이 더 커지고 용맹성도 남다르다고 합니다. 털 색깔과 뭔가 날카롭게 무서워 보이는 인상이 교장 선생님 발로우와 비슷하지 않나요? 강한 하인이 되어주게. 다음 귀신 그슨새. 닮은 견종은 코몬도르. 코몬도르 발음 어렵다. <laughs> 앞서 무명귀에서 소개했던 풀리와 비슷한 외모예요. 거의 같은 견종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코몬도르는 몸이 훨씬 큰 견종이랍니다. 역시 털 때문에 그슨새가 떠오르게 되었는데요. 위아래 꼬인 털이 그슨새의 나무 옷과 굉장히 비슷한 것 같죠? 코몬도르는 해외에서 할로윈데이 때 자기 개를 걸레인 척 시킨다고 합니다. <laughs>
우린 꼭 청소도구 갈게.
다음 귀신 지하국 대적이에요. 닮은 견종은 Chinese Crested. 아, 어려워. Chinese Crested. <laughs> 아주 작은 소형견으로 성격이 쾌활하고 장난스러운 견종이라고 해요. 이 견종은 몸에는 거의 털이 없고 머리에만 화려하게 아름다운 머리털이 자라는데요. 이 부분이 딱 지하국 대적의 헤어스타일과 흡사해서 선정하게 됐습니다. 우린 패션 왕이게. 다음 귀신 벨라예요. 닮은 견종은 프렌치 불독. <laughs> 땡그라면서 사이가 넓은 눈, 앞으로 쏠린 턱, 들창코까지 딱 보고 이건 벨라다 했습니다. 프렌치 불독은 불독의 명성답게 물었을 때의 힘이 아주 센 견종이기 때문에 절대 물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찍히면 안 놔주게. 다음 귀신 흑진기. 닮은 견종 좀 보세요. 아프칸 하운드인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누가 흑진기고 누가 아프칸 하운드죠? 완전 잘 찾았죠? 이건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 <laughs> 최강 외모견 아프칸 하운드는 기품 있는 외모로 많은 애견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실제 아프칸 하운드 컨테스트가 전 세계적으로 많기 때문에 걸린 상금도 어마어마하고 집에서 아프칸 하운드를 키우는 견주들은 정말 공주님 왕자님 키우듯이 키운다고 합니다. 근데 신기한 건 영양이나 늑대 등을 사냥했던 사냥개라고 하네요. 털이 길고 성격은 까다롭다고 하는데 뭐 성격도 그렇고 헤어스타일 진짜 진짜 그냥 흑진기 아닌가요? 와우. 머리로 유혹하게. 오늘 준비한 닮은 개 특집 1부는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닮은 개 특집 2부 더 재미있고 신기한 멍멍이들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제임스 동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우아하게 눌러주세요. 우아하게 눌러주세요.